자, 이번 시간에는 요금제 수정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저는 120 요금제 하나만 운영을 할 생각이었습니다만 정말 정말 이것만 할 생각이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120 요금제가 아닌 다른 요금제를 굉장히 많이 요구 말씀을 주셔서 다시 요금제를 좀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120 요금제만 무조건 고집했던 그 요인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19년도 저희 퀘이사 기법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안 되는 달이 있습니다. 2월달, 19년도 2월달이라든지 5월달, 8월달, 10월달, 11월 이렇게 3개월 정도가 안 좋아 버리면 저는 굉장히 많은 욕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법을 통으로 드리는 거고, 기법을 가지고 1년을 매매를 하시면 2배 혹은 뭐 신용 기준 4배 가까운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는데 이런 때를 제가 한 달 단위, 두 달 단위로만 받게 되면은 굉장히 좀 저도 마음이 안 좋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한 가지 요금만 고집을 했는데, 근데 120이라는 요금을 한 번에 이렇게 내는 게 그렇게 쉬운 거는 아니고 저도 뭐 설득을 해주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이해가 당연히 되기 때문에 제 고집을 좀 꺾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9년도에는 저희가 2배 정도 수익을 기록을 했고, 20년도에는 이 기법은 제가 저 영상을 통해 보시면 되죠. 이 기법에 대한 이제 퀘이사 기법에 대한 수익률 인증, 그리고 이게 무조건 가능한 그 이유들, 지금 보시면 저희 메인 페이지에서 여기 들어오시면 퀘이사 수익률 검증 VIP 내용을 보시면 모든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법 수익률 데이터 간단 속에 시간대별로 이렇게 정해놨거든요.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그런 상황인데 20년도에 뭐 5배 정도 수익이 났는데 시장이 좋으니까 그럴 수 있다 라고 넘어가고요. 21년도도 그럴 수 있다, 뭐 나쁘지 않았다. 19년도도 평범한 시장이었다. 근데 중요한 건 대폭락장인 22년도에 수익이 날 것인가 하는 부분이었는데 저희가 지금 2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10월달 같은 경우는 전승을 기록했는데 사실 이게 드문 경우긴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호응해 주시고 계신데 지금까지 11연승인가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이 기법을 보면서 처음 겪는 현상이긴 해요. 10월달은 손절 없이 모두 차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축제 분위기인데 이거는 굉장히 드문 현상인 거는 사실입니다. 그 부분은 인지를 좀 해주시고, 시장이 중요한 건 시장이 안 좋은 22년도에 지금 저희 퀘이사 기법이 1년 기준 2배를 기록하고 있다. 이게 팩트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기법 중에 명궁과 점프 퀘이사가 있었는데 점프는 솔직히 올해 나가리 된 거는 제가 인정을 하고요. 퀘이사랑 명궁 두 기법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수익을 기록하고 있고, 그 중에 지금 퀘이사가 수익이 좀 높은 겁니다. 수사가 퀘이사입니다. 그래서 이 기법을 리딩을 드리는 부분인데, 저는 120짜리 요금제만 팔라고 했죠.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쉬는 달이 있습니다. 이렇게 5월, 6월 두 달 쉬어버리면 저는 욕 돼지게 먹습니다. 8월 네, 욕 먹죠. 근데 보시면은 예를 들어 5월 달에 들어왔는데 5월, 6월 수익이 안 났다가 7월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8월 달에 토해냈다? 저는 이 4개월 동안 욕을 먹어요. 해서 제가 리딩을 개월 단위가 아니라 120 요금제로 무조건 그냥 다 드리는 거, 평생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거를 추구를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맛보기 요금제를 원하셨기 때문에 1+1 그거를 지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일단 제가 기법을 제공드리는 거는 기법을 아예 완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취소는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완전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하겠고요. 그래서 퀘이사 기법, 네, 이거는 120 요금제 기법 전수와 평생 리딩 제공, 또 10강 이상의 교육 영상 제공, 신동투 기본 기법 제공, 이 내용이 있고, 여기다가 점프나 명궁을 추가할 시에는 80 추가, 네, 이 내용이 있는 거고, 여기 추가로 만든 요금은 1+1 33만원, 3+3 6개월이죠. 66만 요금제고요. 평생무료 10강이라든지 기본 신동투 기법도 같이 기본으로 제공을 드리게 됩니다. 자, 이 부분 유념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짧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